안녕하세요. 전통 미감을 기반으로 다양한 목공 관련 작업을 하고 있는 작가 전보경입니다. 한국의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해서 작품에 담고 있어요. 언제나 새로운 것이 중심이 되는 요즘 세상에서 전통적인 것이 주목받지 못하는 게 아쉬워요. 그래도 저에겐 언제나 매력적인 전통의 아름다움을 파고들며 열심히 독주하고 있습니다. 나무로 제작된 작품의 질감을 대비적으로 잘 살려줄 수 있는 건 뭘까 고민하다가 홀즈퓨페 이찬유 작가님의 주얼리들을 떠올렸어요. 사람 손의 불완전함이 주는 완전한 가치를 믿고 모든 과정을 handcraft로 만드는 홀즈퓨페 주얼리. 이런 originality를 바탕으로 이찬유 작가님과 콜라보 작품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타인이 아닌 저만의 기준을 따른 아름다움을 쫓아 작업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저에게 독주란 제 기준의 아름다움입니다.